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최근 제가 텔레그램에 몇 번 언급드렸던 코인 프로젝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오스트인데요. 제가 뭐 이게 가격이 오를 거다 그런 말은 절대로 안 하지만 그래도 프로젝트를 살펴보면서 이 프로젝트가 최근 어떤 걸 하는지 등의 이슈를 말씀드리면서 프로젝트가 나아고자 하는 방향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호재든 악재든 말이죠. 거기서 이제 투자에 대한 판단은 우리 형님들께서 하시는 건데 제가 이오스트를 다룬 이유는 재미있는 투표를 진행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다루기 시작한 시점 비슷하게부터 2배가량 가격이 상승한 모습인데요. 그럼 이게 왜 올랐는지, 어떤 투표를 하길래 올랐던 건지 우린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공식적인 이 투표의 이름은 이오스트 MIGA 캠페인입니다. 트위터에 총 8개의 물음표를 두고 앞으로 어떤 발표가 나온다 라는 걸 게시했는데요. 사실 이거 자체로도 호재이긴 합니다. 상식적으로 프로젝트가 유저들에게 나쁜 걸 발표하진 않을 거잖아요. 이 MIGA는 Make EOST Great Again으로 이오스트를 다시 멋지게 만든다 뭐 그런 의미인데요. 첫 번째는 NF 프롬프트와 파트너십입니다. 이 NF 프롬프트는 예전에 airdrop으로 8억을 버신 분이 나와 airdrop 작업 메타의 시작을 알린 프로젝트이기도 한데요. 이오스트는 이를 통해 AI를 묻히려고 하는 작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비트겟에서 신용카드로 코인을 구매할 수 있다는 건데 어찌 보면 아예 그냥 거래소 홍보네 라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건 바로 이번 이오스트의 거버넌스 투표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번 호재의 중심이 된 이오스트의 거버넌스는 이오스트 rebranding이 주 목적인데요. 그 안을 살펴보면 PayFi인 결제 관련과 DePIN을 묻힌다 라는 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즉 신용카드로 코인을 구매하는 것도 충분히 연관성이 있다고 보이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넘겼고요. 네 번째가 바로 rebranding 거버넌스 투표 통과입니다. 제가 이 거버넌스 소식들은 계속 꾸준히 올려드렸었는데 이 rebranding 거버넌스가 왜 중요하냐? 그것은 바로 과거 사례들을 살펴보면 됩니다. 자, 한번 그렇다면 사례들을 살펴보면 rebranding 전후로 항상 코인 가격의 변동이 심했는데요. 예시로 클레이튼이 카이아로 rebranding, 그리고 오리온이 루미아로 rebranding이 있죠. 이번에도 역시 그것이 호재로 작용하여 꾸준한 상승을 이뤄낸 것 같습니다. 영상 촬영일 기준 아직까지 4개의 발표가 남아있긴 하지만 앞으로의 발표가 과연 큰 호재로 보일 것인지 혹은 이미 기대 심리로 인한 상승인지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형들이 선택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저는 언제나 그랬듯이 다양한 프로젝트를 살펴보면서 정보를 전달해주고 해당 프로젝트들의 follow-up을 담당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이오스트 지속가능한 경제 모델 구축과 더 큰 생태계 확장, 그리고 커뮤니티 유저들을 잘 챙겨주면서 꾸준히 성장하길 바라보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혹시나 홀더 형님들 혹은 물린 형님들 계신다면 꼭 긍정적인 결과 얻길 기원하겠습니다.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